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훈
도희
TV입니다.
TV입니다.
저희는 해피 도너츠샵 장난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는 벌써 다 됐고 집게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울.
집게 이쪽 안에 들어있겠지.
야, 뭐 받아주는 거 같. 아,
여기 있네. 돈도 이쪽에 진짜 있습니다.
이게 진짜로 1,000원 10,000원 이런 뜻이 1,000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는 빨간색 글자로 완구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글자로 완구라고 적혀 있고, 그리고 어린이 은행에서 1,000원입니다.
원래 오빠 이쪽에서도 왕구라고 써있어.
완구라고 써 있고 5,000원 어린이 은행. 이런. 근데 50,000원은 딱 한 개밖에 없어요. 한 장밖에 없어. 한 장밖에.
이건 세 장이네.
완구. 신사임당은 한 장밖에 없어. 자, 그렇고요.
이렇게 다 똑같게 다 만들어주고 이쪽에서 제일 많은 게 뭐냐면 바로 아니 둘이 우승부인데 저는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1,000원 아니야?
자, 여러분들 이게 근데 그냥 안 바뀐 거잖아요.
네, 안 바뀌어요. 이 도너츠 무게 안 바뀌어요. 이렇게 곰돌이 얼굴 모양이 있어요.
아, 써야죠.
이렇게 곰돌이 얼굴 모양이 있습니다.
오빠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왜? 해피 도너츠샵
이쪽에 먼저 라이언이
손님 역할을 할 건데요. 자, 다 한번 그럼 스토리 보시러 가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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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거
잠시만.
짜잔.
자, 요렇게 준비가 돼요.
아!
왜? 아니, 야, 그거 누르면 계속 녹화 중. 자, 일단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 손님, 라이언. 근데 이거 잘 보이려나, 이렇게? 잘 안 보이네. 도희야, 카메라를 이쪽에다 두고 요렇게 세우는 건 어때?
아, 뭔 소리야!
야, 그럼 우리가 안 보여서 안 돼?
알았어.
됐어. 응. 야, 잠깐만, 이러면 안 보인다. 다시 그냥 이쪽에다 보자. 빠라빠빠빠빠빠빠. 자, 어느 날 아침. 꼬꼬다! 고고고고. 안녕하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손님. 안녕하세요.
어? 냐, 누냐, 누냐.
어.
왜 이쪽까지 왔어? 해야지.
왜 이쪽까지 왔어?
나 도넛 먹고 싶어.
그래, 이쪽에 메뉴판이니까 한번 골라봐.
예. 나는 이쪽에서 도넛에서 일단 이거.
스마일?
아니, 그 위에 있는 거.
인가?
응.
알았어.
아니, 그거랑 그거랑 그런 다음에 이쪽에서 할인한다고 있는 초코.
응. 왜 초코만 사는 거야?
초코, 초코. 아니. 아, 그리고 이쪽에 프렌치 후라이 이거 줘.
응, 알았어.
그러니까 글레이즈 줘. 그리고 스마일이랑 팔찌 같은 모양이랑 이거랑 이거까지.
다?
응. 아니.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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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포장해서 줄까? 돈도 줘야 돼.
응, 저는
여기.
자. 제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돈을. 자, 돈을 얼마나 해야 되냐? 자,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1000에 30,
그 다음 뭐 한다고 했지?
40, 500원. 40, 500원. 야, 이게, 아니, 도야, 도야! 이게 뭐야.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나는, 이렇게.
아니, 오빠 손으로 쥐으면 못 먹잖아! 아니, 오빠 이렇게 손으로 쥐으면 못 먹잖아.
야, 내가 그렇게 안 시켰어.
아니, 오빠 손으로 쥐으면 다 못.
아니, 야! 그럼 집게 줬어야지. 집게 안 줬잖아.
나 이거 안 할래.
끊어?
아니.
뭐하니? 자, 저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주세요.
응. 알았어.
그래가지고 총 4,500원입니다. 4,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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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6,500원을 6,500원이 없네? 그냥 6,000원만 줘야지. 핫줄, 핫줄, 여기 돈, 여기 돈.
알았어.
응. 뭐뭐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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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여기 돈.
고마워.
안녕.
안녕.
좀 이따 집에서 만나자.
응.
핫줄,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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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오빠 이번엔 오빠 손님.
그냥 둘 다 나오게.
자, 여러분들 그럼 이번엔 오빠 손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나오게 볼게요.
안녕하세요. 뭘 사러 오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은 네, 그거 다시 넣고.
아니 잠깐만. 해야지. 잠깐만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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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안 돼. 이게 생각보다 집게가 잘 집혀요.
오빠 저쪽에도 있어.
이게 생각보다 집게로 잘 집혀져.
이거 주사 2개 맞이고 엄마가 사준 건데.
나는 한 개 맞았지롱요.
아, 나도 5살 때는 한 개만 맞아. 자, 뭘 사러 오셨나요? 이쪽에 메뉴판 좀 보세요.
네. 일단 할인하고 있는 초코도너츠랑요. 그리고 또 스마일이랑요. 스마일 두 개.
두 개요?
응, 스마일 두 개. 스마일 두 개 다음에 스마일 두 개에다가 스마일 두 개에다가 이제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 핑크 노랑 도너츠라고 합니다.
아, 핑크
핑크 노랑,
옐로우 도너츠?
아니 핑크 노랑 도너츠.
야, 원래 분홍색이야.
분홍색이랑, 아!
분홍 노랑.
아니 내가 말한 걸로 좀 해.
응. 해주세요. 뭐라고요?
여기
아, 자, 그런 다음에 초코 넣어줘야죠.
초코돌.
자, 그리고 요거 하트 그려져 있는 요거 넣어주시고요. 자, 한번 계산을 해보자. 스마일 두 개가 6,000원이고, 자, 6,000원.
자, 6,000원에다가 이게 가격이 5,000원. 이 가격이 5,000원이라고? 자, 그럼 이게 잠깐만, 잠깐만.
포장해서 드릴까요? 돈 오늘 많이 나가겠네.
5,000원. 잠깐만, 이쪽에 있는 돈도 합해서.
뭔 소리 하는 거야. 원래 이거 돈은 계속 가지고 있어.
유유. 유유유유유유유유. 자, 그래가지고 요거랑 이제 또 요거는 또 2,000원. 2,000원이 안 된다.
그럼 제가 하나 깎아드릴까요?
아니, 딱 하나만 돈 주실래?
안 됩니다.
아, 그럼 어쩌지? 자, 요렇게 돼야 되네. 생각보다 비싼데요? 이렇게? 이렇게 생각보다 비싸요.
포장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엄청 돈이 많아. 최고 기록. 제가 생각보다 많이 먹네.
응. 아니, 잠시만요.
네네. 제가 살이 없어가지고. <laughs>
살이 없어가지고 많이.
제가 말라가지고. <laughs>
옛날에 왜 죽었다가 일어났어요?
네. 진짜 죽다 살아난 사람이에요, 제가.
헐. 아.
실제로는 안 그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런 말 하시다가 엄마한테 죽습니다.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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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 뭐 하는 거냐?
응.
네, 근데 이걸로는 안 집어줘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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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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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여기요. 오빠 다 먹었다고 해. 이제 다시 또 넣고.
진짜 맛있다. 오, 이거 생각보다 민트 초코, 아니, 민트.
핑크 초코 맛 냄새!
<laughs> 오, 이거 약간 커피향 나는데? 오, 이거 느낌이 괜찮은데, 이거? 역시 초코도넛 참 맛있어. 다음 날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뭘 사러 왔나요?
<laughs> 아니야, 머리카락 먹었어, 너 머리카락. 저는요, 이거요?
아니, 메뉴판 봐야지.
이거야? 아, 나는 이거야, 이거야. 그 다음에 심마.
아니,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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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 이거야? 그 다음에, 이거야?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하트?
이렇게. 예, 응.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주세요. 자, 그럼 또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게 5,000원. 자, 5,000원이 없어!
제가 하나 깎아드릴게요.
아니야. 이쪽에. 자, 5,000원에다가, 자, 5,000원에다가, 이거가, 이게 2,000원.
아, 이거 근데 내가 봐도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예쁜 것 같아, 신발처럼.
2,000원. 또 2,000원 나왔어. 와! 자, 2,000원에다가, 2,000원 마지막으로 요게 2,000원. 2,000원이 안 돼. 하나 깎아드려요.
네.
이거 할인 세트니까 이거 500원이니까 500원 없으니까 됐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 아, 아니, 아니요.
안에 아직 없네. 민망스?
민망스. 민망, 민망, 민망스.
민망스. 자, 이건 내가 한번 담아볼게. 야, 원래 뚜껑! 야, 뚜껑 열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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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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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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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여기 먹어.
아니, 야, 먹고 간대, 얘? 야, 그러면은 이쪽에서.
먹고 간대. 먹고 간대.
냠, 냠, 냠. 야, 카메라에 안 담기잖아, 이쪽에다가 너. 그렇지, 역시.
여기 이거는.
냠, 꾹꾹꾹.
다 먹었대.
일단 이거부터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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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나는 이 중에서 다 맛있죠.
이번엔 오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꼭꼭꼭꼭꼭꼭. 자, 이번엔 저입니다. 아이고, 왜 이래, 카메라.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자, 메뉴판.
메뉴판 보시고 하세요.
일단은 팔찌랑요. 팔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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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이네, 팔찌.
네.
팔찌는 1,000원.
제가 깎아드릴게요.
1,000원에다가 1,000원이고, 자, 그리고, 예? 맛 빠질 수 없는 초코도너츠.
아, 초코도너츠는 맨날 한다.
2,000원. 자, 2,000원.
이쪽은 초코도너츠가 맛있어가지고 초코도너츠를 좀 많이 공짜로 하는데, 이렇게 공짜로 하고 있어요.
아니, 할인.
아, 할인으로
자, 그런 다음에 스마일.
두 개요?
아니, 스마일 말고.
뚜뚜뚜뚜. 곰돌이 드릴까요? 이거 곰돌이 완전 맛있어요.
근데 얘 공짜예요.
네, 공짜죠. 당연히. 엄마, 우리 지금 놀이하고 있어.
엄마, 근데 이상한 게 이쪽에 500원 있고 이쪽에 10,000원, 10,000원 넘는 게 없는데 뭐지 이거? 돈을 왜 이렇게 놓은 거지? 아, 굳이 그냥 합할 김에 이거를 주라는. 아, 그럼 지금 돈 계속 연달아 줄 필요 없었네? 그냥 합친 거 있으면 해도 됐네.
잠깐만, 오빠.